자, 사백십삼 번 예제 한번 풀어봅시다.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완벽하지 않아요. 계수들이 뭐 미지수로 좀 빵꾸가 뽕뽕 뚫려 있어요. 자, 근데 한 근이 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아, 우리는 작업을 할 수 있겠네요. 근이 하나의 근이 이니까 당연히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식에다가 대입을 할 수 있겠죠. 자, 대입합시다. 그럼 얼마? 팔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이. 요것들을 정리해서 누구 값을 구할 수 있겠다? 당연히 A 값을 구할 수 있겠다. 그러면 얼마? 사 에이, 이 에이. 다 정리하니까 하나, 둘, 세 개 정리하니까 이 에이는 얼마요? 마이너스 팔, 사. 맞나요? 어, 마이-, 아니요, 육이군요. 네. 육. 따라서 A 값을 찾았습니다. 얼마가 됩니까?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을 좀 당연히 대입해야겠죠. x세제곱 그리고 칠 엑스제곱 그리고 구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자, 문제는요. 뭘 찾으라고 했냐면 다른 두 근의 합을 구하래. 그렇구나. 그러면 삼 차니까 당연히 어떻게? 조립제법을 좀 해줘야겠네요. 일, 마이너스 칠, 구, 마이너스 육으로 조립제법을 할게요. 그런데 아, 여기 뭐가 들어가지라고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문제에서 하나의 근을 이미 줬잖아요. 얼마? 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이로 넣어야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십, 일. 그래서 아, 마이너스 일. 음. 선생님이 뭐 계산 잘못했나? 왜 조립제법이 안 되지? 아, 이게 이가 아니라 삼이었구나. 여기가 얼마? I'm sorry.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십삼이 되는군요. 사, 삼, 십이, 십삼, x. 그럼 여기도 얼마가 돼? 십삼. 오케이. 자, 따라서 마이너스, 어, 플러스 삼이 되고 이, 삼은 육, 제로 됐죠? 자, 여기서 묻는 게 서로 다른 두 근의, 그러니까 다른, 이를 제외한 다른 두 녀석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당연히 어디서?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와 그리고 베타가 존재하겠는 이 녀석들 중에서, 그러니까 이 녀석들의 무엇을 구하면 되는 거야? 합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열심히 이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을 구하지 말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로 아, 나 오라고 답을 쓸래 라고 하면 조금 더 시간적으로 경제적인 풀이를 할 수 있겠죠. 그쵸? 네, 그럼 넘어갈게요. 사백십오 번 또 풀어봅시다. 아, 이번엔 또 너무 감사하게 두 개의 근을 줬어요. 두 근이 이렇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 두 근을 일과 마이너스 이라고 줬으니까 당연히 대입을 해서 풀어도 좋겠어요. 그쵸? 네. 당연히 대입을 해서 연방을 통해서 A와 값과 B 값을 어, 찾는 게 가장 단순하겠네요. 그럼 대입할게요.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B가 얼마다? 영이다. 왜? 근이 일이라는 건 그냥 계수들의 합이 영이라는 거니까요. 따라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식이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게요. 십육, 마이너스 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니까 아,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 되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 되니까 우리는 연방을 통해서 삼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니 아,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러면 넣으면 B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자, 어떻게 해요? 계수들이 다 완벽하게 찾아졌으니까 이제 뭘로 가면 되겠어요? 조립제법으로 어, x, 어, 그냥 계수만 적을게요. 조립제법 할 거니까 일, 그 다음에 삼 차는 이. 아, 중요한 게 있죠. 이 차항이 없으니까 영으로 채워줘야 돼요. 그리고 일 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일, 상수항 마이너스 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일로 조립제법을 하고 이로 조립제법을 하면 마지막에 뭐가 나오겠어요? 그렇죠. 역시 여기도 이 차식이 나오겠고요. 묻는 건 그 이 차식에서 근을 다 찾으라는 게 아니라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 역시 알파 베타는 A분의 C다 라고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 문제를 마무리하면 아주 좋겠네요.
자, 다음 사백십칠 번을 또 풀어봅시다. 자, 여기서는요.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도록 이라고 조건을 줬습니다. 자, 한 개의 실근이요. 얘는 지금 삼 차 방정식이니까 삼 차 방정식은 항상 세 개의 근을 가져야 됩니다. 거기서 실근과 허근의 개수는 문제에 따라 다르겠지만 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항상 근은 세 개가 존재하고요. 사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항상 그 녀석이 실근과 허근을 포함해서 총 네 개의 근을 가져야 됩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이 하나의 실근은 반드시 가져야 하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인수분해가 꼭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삼 차 방정식에 하나의 실근을 주지 않았지만 또 실, 그러니까 계수들이 또 이렇게 미지수들로 채워져 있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조립제법에 의해서 인수분해가 되는 걸 알아야 돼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쫄지 말고 이걸 어떻게 인수분해를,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해내야 됩니다. 자, 왠지 마이너스 일 될 것 같은데 왜 그러냐? 계수들을 봐요. 플러스, 다 플러스니까 이걸 다 더했을 땐 영이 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보자. 자, 뭐 얼마? 마이너스 일, 이. 그럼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A. 마이너스 A. 어때요? 아, 다행입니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따라서 이 녀석은 x 플러스 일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당연히 여기서는 뭘 가졌어요? 실근을 가지게 되고요. 이쪽에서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허근을 갖게 되는 거네요. 오잉, 초 이 차 방정식은 허근이 갖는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생각나야 돼요? 그렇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는 영이라는 이 방정식은 허근을 가질 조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로 가면 되겠네요. 자, 얘는 짝수 공식이니까 판별식 d 다시를 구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b 반의 제곱, 즉 얼마? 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하, a는 일보다 크다 라는 값으로 a의 범위가 정해지네요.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놓치지 않아야 될 건요. 삼 차 방정식은 항상 실근이 존재하게 되어 있어요. 최소 한 개요. 그렇기 때문에 위와 같이 한 개의 실근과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는다라는 조건을 줬을 때 반드시 반드시 어떻게? 이 식이 인수분해가 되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미지수를 넣든, 사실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지 않으면요. 여러분은 얘를 어떻게, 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기 때문에 플러스 a 또는 마이너스 a도 한번 넣어주셔야 될 수도 있어요. 넣어줘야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기본적으로 조립제법을 했을 때 넣어줘야 될 필수 체크의 값들이니까 넣어서 아, 인수분해 된다, 근이 된다, 이렇게 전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예제가 되겠네요. 사백십구 번. 자, 역시 삼 차 방정식인데 미지수가 낀 미완성된, 어, 삼 차 방정식을 줬어요. 근데 얘가 뭘 갖게? 중근을 갖도록. 오케이, 중근을 갖는데. 자, 사백십구 번은 방금 전에 사백십칠 번에서 선생님이 언급한 대로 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하나는 뭘 가져야 된다? 실근을 갖게 인수분해가 되어지게 만들어 놨어요. 네, 문제를 일부러 그렇게 또 조작을 해서, 어, 줘요. 반드시 인수분해가 될 수 있게. 어, 그러면 얘도 한번 조립제법을 해보도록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니까 일을 넣어볼게요. 왜? 얘는 마이너스라는 부호가 있기 때문에 좀 일이 매력적으로 다가오거든. 계수들만 적읍시다. 일, 마이너스 괄호 a 더하기 일, 그리고 더하기 a. 오호, 영이 됩니다. 따라서 이 녀석은 무엇으로 조립제법이 가능하다? 일로 가능하다. 자, 삼 차의 계수, 이 차의 계수, 일 차의 계수, 상수. 자, 일로 조립제법 할게요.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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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영. 따라서 얘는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 자, 문제에서 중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 우리는 얘네가 중근을 갖게 여러분들이 우리가 조작을 해, 그러니까 어, 찾아줘, 조건들을 찾아줘야 되는 거야. 자, 일단 아주 단순하게 직관적으로 보면 아, 요 이 차식이 중근을 가지면 되겠네요. 네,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얘는 몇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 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가 영인 이 방정식에서 중근을 갖게 될 경우도 체크를 해주고요. 두 번째, 자, 여기서 근이 얼마가 나왔죠? 그렇죠. 일이라는 근이 나왔잖아요.
아니, 그러면 중근이 바로 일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중근 x는 일을 갖는다라는 두 번째 조건일 때도 풀어줘야 돼요. 어, 이게 무슨 말이죠? 이 번을 조금 더 헷갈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번부터 좀 풀어볼게요. 중근 x는 일을 갖는다라고 하면 x는 일이 여기서 하나의 근을 갖고요. 여기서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치는 이 빨간색에서 식에서 근이 바로 x는 일 하나가 존재하면 오, 여기서도 일이 존재하고 이곳에서도 근이 일이 존재하니까 중근이 될 수 있겠네요. 즉 무슨 말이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는 영인 이 방정식에서 근이 바로 뭐다? x는 일을 갖는다. 그럼 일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는 영이 되니까 a라는 값은 이가 되고요. 아하, 이 미완성된 식에서 근이 일 또는 다른 근 이렇게 생겨서 중근 그 근이 바로 일이 된다라는 두 번째 조건을 해결한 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직관적으로 해결한 아, 요 이 차식이 이제 중근을 가져요는 뭐로 해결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판별식 D는 영이다로 해결하면 되겠죠. 자, 판별식 D, 반, 아니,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니까 아, 선생님 이럴 때는 a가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아, 여기가 플러스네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자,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첫 번째 어떻게 된 거? 이걸 좀 지울게요. 첫 번째, 아, 인수분해한 이 차식이 그 자체가 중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근을, 이 차식이 중근을 갖는다. 판별식 D는 영으로 가고요. 아니야, 얘는 내가 찾아놓은 일 차식의 근이 바로 요 이 차식에도 들어있어 라고 해서 중근의 값이 일이다 놓고 푸는 A는 이. 그래서 따라서 존재하는 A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과 이가 되니까 요 결과에 따라서 묻는 A의 값의 곱을 구하면 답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요 강의는 마무리 짓겠습니다.